所以啊，医疗产业。<music> <music> 我喜欢。 <laughs> 아니, 그냥, 이 뭐, 진짜, 아까 말씀드린 대로, 날개만 없이 금 천사가 돼요. 네. 네, 액션이 보시면 일단 하늘로 날아갈것같죠 어. 어하셨나요 어, 아무래도 저희가 또 이번 올 여름에 소머스페셔 앨범으로 사랑을 받았으니까 소머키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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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좋아요. 그상을 받았다. 혹시 받으면 어, 소속사 사장님이 뭐, 상을 받으면 이런 걸 해주긴 했다 겠습니다 자, 7호에 오세요.